어, 화장품 한번 찍어도 될까요?
네.
네.
제 얼굴에 음영을 더해준다는 느낌으로 옷이 하이라이트. 제일 밝은 컬러로 코에다가 하이라이팅을 해볼게요. 제가 기본적인 아이 메이크업은 다 되어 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속눈썹 붙이는 정도로만.
이제 그러면 눈은 마무리가 되는 건가요?
그렇죠. 데일리 메이크업에서도 조금만 더 진하게, 인상을 진하게 해주면 코스프레 메이크업이 될 수 있어요.
아, 누구나 할 수 있다는.
네. 속눈썹과 언더 속눈썹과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제가 이렇게 눈꼬리, 앞머리 쪽을 그려줄게요. 약간 이런 느낌?
어, 달라진 것 같아요.
그쵸. 아, 막 엄청 열악하고 이런 걸 생각했는데 그래도 밖이라서 속눈썹 풀이 금방 마르긴 하겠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제 속눈썹을 한쪽으로 붙여줬습니다.
오, 어, 그렇게 차이가, 네.
그쵸, 많이 나요. 토르는 보시면 눈이 되게 동글동글하거든요. 그래서 속눈썹을 약간 조금 이렇게 끝에가 샥 올라간 느낌. 이렇게. 싹. 입술이 예쁘게 나오니까 립 메이크업 다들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는 아랫입술은 도톰하고 반짝반짝하고 윗입술은 약간 얇은 게 되게 잘 나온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해서 약간 그라데이션을 해서 뭔가 아래쪽 입술이 조금 더 두꺼워 보이도록, 조금 더 도톰해 보이도록 이런 느낌? 립 같은 경우에는 뭔가 캐릭터에 따라서 바꾸면 좋겠지만 이제 기본적으로는 자신의 피부톤에 맞는 컬러를 선택하시면 아주 베스트입니다. 짠! 여러분, 제가 이렇게 토르 의상을 입어봤는데요. 이제 토르 의상의 포인트를 설명해드리자면 이 귀여운 뿔, 그리고 머리띠, 의상 전체적으로 있는 이 프릴들이 보이시나요? 머리띠에도 있고 셔츠에도 있고 장갑에도 있고 심지어 치마 밑단에도 있습니다. 짜잔! 그리고 가장 가장 귀여운 포인트를 또 꼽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넥타이랑 허리띠를 꼽고 싶어요. 뒤에 리본도 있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신발! 토르의 신발입니다. 이렇게 짜잔! 뭔가 활동하기 편한 단화 같은 걸 신고 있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이제 조금 더 포인트를 주어서 약간의 굽이 있는 그런 신발을 선택했어요. 어때요? 되게 잘 어울리나요? 그럼 전 이 옷을 입고 퍼포먼스를 해보러 가보도록 할게요.
ああなんてことだ、些細な過ちだ。自分のことにタララタラタってやぶ。どうして突然逃げ切ったっていいでしょ。だけどなんだか気まぐれモードになり、そんな気分になっちゃって、始まりはそんな風で、つまりはらしくないようで、でも今じゃ扉開けてほら声が聞こえるよさ、行こう。僕は君の翼になれる勇気があるよ。どんな試練も怖くない。